여러분, 오늘도 소나리아 업데이트가 됐고요. 오늘 새로운 미션 이벤트 creature가 하나 나왔는데 재난 special creature입니다. 재난 special creature고 이름이 녹탈룬이라고 해야 되나, 이거 뭐라고 읽어야 돼? 아무튼 녹탈룬 요 친구입니다. Blood Moon을 두 번 경험하라고 돼 있어요. Blood Moon은 날씨가 바뀌면서 랜덤으로 바뀌는데 어, 폭풍 왔어. 도망가 도망가. 오! 성격 급한 분들은 상점에서 요거를 티켓으로 살 수가 있습니다. 요거를 사용하면 되고요. Blood Moon을 두 번 경험하고 Blood Moon일 때 다섯 명에게 알까기를 하면 됩니다. 세 번째는 와든 성지에 이천오백 포인트의 곡물을 바치는 거고요. 곡물 바치는 건 아무데나 됩니다. 고기를 딱 집어서 동상 있는데 가가지고 이렇게 이 버튼으로 딱 바치면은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이천오백만큼 하면 되고요. 마지막은 일 일 미션을 다섯 번 완료해야 되는데 이 미션 중에 timed 누르면요, daily 미션, monthly 미션, weekly 미션이 있는데 여기서 daily 미션을 누르면 일 일 task가 이렇게 있습니다. creature 미션을 세 번 완료하고 다섯 개 지역의 미션을 완료해서 보상을 받고 어떤 creature든지 간에 이십 분 동안 살아남으면 이렇게 일 일 미션을 완료하는데 요게 cool time이 이십사 시간이거든요. 그래서 요거 다섯 번 하려면 최소 오 일 정도 해야 됩니다. 이렇게 미션 깨는 것만 알려드리고요. 새로운 creature는 이렇게 생겼고요. 사슴처럼 엄청 큰 뿔이 있고요. 머리 위에 동그란 구가 이렇게 동글동글 돌고 있어요. 날개가 뾰족하고 양쪽에 큰 날개가 이렇게 달려있고 조그만 날개도 뒤에 이렇게 달려있고요. 발은 닭발입니다. 닭발, 닭발로 돼있고 breath가 있거든요. breath는 찡. 와, 이거 무슨 breath야. 와, 이 친구 얻으려면 미션을 좀 오래 해야 되기 때문에 당분간 가치는 좀 오르겠네요. 아주 괜찮습니다. 네 발 달린 새하고 사슴하고 짬뽕된 creature 같습니다. 아주 세련되고 멋져요. 오늘 팔레트도 업데이트가 됐는데 썬더스톰, 루나타이드, 볼트 스트라이크 이렇게 세 개가 생겼거든요. 썬더스톰은 이천오백 쉼이고요. 요거 한번 사볼게요. 요거를 딱 사고, 어, 얘 오천 원 됐어. 그렇게 비싸? 두 배로 올라가네. 일단 썬더스톰 요게 되게 멋있어 보였거든요. 여기서 썬더스톰을 썼는데 우와, 진짜 멋있다. 그죠? 요거는 구독자한테 물어봤는데 signature는 한번 얻으면은 계속 쓸 수 있대요. 여러 creature에. 오, 와, 진짜 멋있다. 반짝반짝 빛이 나고요. 번개가 온몸에 이렇게 짜르르 흐르고 있습니다. 아, 금방 전보다 훨씬 멋있죠? 어그로는 모션 아주 화려하고요. 와, 뭐 이거는 어떤 친구한테 해도 다 멋있을 것 같습니다. 다른 애로 해볼게요. 아이리스를 해볼게요. 번개를 뚫고 나온 aeries입니다. 진짜 멋있죠? 진짜 굉장히 화려한 것 같습니다. 오늘 새로운 미션 크리쳐 깨는 방법하고 미션 크리쳐 한번 리뷰를 해봤고요. 썬더스톰 시그니처 굉장히 멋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두 분께 나눔을 드릴게요. 나눔 신청은 영상 댓글에 본인의 로블록스 아이디 입력해 주시고요. 저는 다음에 또 올게요, 여러분. 안녕.